안녕하십니까.
얘도 아니고.
우리 동네 우물 지하수를 소개합니다.
이제 한 개 끓이가 저짝은 됐는데? 다 끓여.
어, 대구광역시에는 어, 동네 우물이 열한 개소가 있고
그러면 그날로 하면 이걸 튀기도 안 되지. 아, 이게 싫어 한 먹어 다 끓여내고.
어, 수성구에는 두 개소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잘 빠지.
만촌 일동에
지금 물이 잘 빠지.
화랑공원에 있고 황금 이동에 수목공원에
수질 측정값이 바로 나와요?
아니요, 안 나와요.
아,
이거는 이제 염소만 나옵니다.
있습니다.
아, 염소만.
네.
옛날에 오십 년 전만 해도 대구는 우물물을 식수로 사용했고 그 우물물을 길어먹기 위해서 줄을 서서
황금 이동은 여 지하수가 있어가 여기 근방 분들은 좋겠어요.
이 물 갖다 먹으면 돼.
양동이로 실어 날랐습니다.
네, 이거 드셔도 돼요. 네.
저는 저 가창에서 물 떠다 먹었었거든요.
지금은 생수를
아,
가창에 그
마트에서 구매하여
생수 있잖아요.
드실 정도로
가창에.
아, 예, 예, 예.
그 이름이 뭐더라? 무슨 생수더라, 그거?
가, 가창이에요?
예.
생활
대림생수?
대림 생수.
건강에 있어서
예.
그거 뜯어 먹었었는데, 아유, 막 그것도 귀찮더라고.
많이 신경들을 쓰시는데,
그 정수기 놓고 그냥 <laughs> 수돗물 정수해서 먹으면,
특히
근데 물은 지금 삼탕이
예,
많은 우물물이
이거는 몰라도 가창, 고상급 삼탕물 있잖아요.
예, 예.
물을 똑같이 갖다 놔면 돼.
위생상 좋지 않아요.
수돗물. 그러면 이제 밑에 이 탕, 이 탕이 없어졌고, 사 탕, 삼
다 철거되고
예.
탕 이렇게 안 나는데, 삼 탕 아무 나도 물이 깨끗합니다.
수질검사 이후에 깨끗한 우물만 남겨두은 것이
아,
그리고 끓인 물을 며칠 안 가면 쉬어버려요.
대구에 열한 개소, 수성구에 두 개소,
아,
여름이라면 쉬어버려요.
그 수성구의
아, 오히려 끓인 것이,
예, 끓여가, 끓여가지고, 짱물은 끓여가지고 아무 놔도 괜찮아요.
우리 동네 우물, 만촌 일동의 화랑공원, 황금
아, 그쪽 물은,
삼탕물은.
이동의
음,
그 삼탕물이 제일 낫고, 삼탕 위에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수목공원 내에 지하수가
아,
그 이제 옥수수, 옥수탕.
음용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옥수탕물도 별로 안 좋아요.
매주 어,
아.
아니, 그, 찌꺼기 같은
어,
그럼 그거,
그건 있나.
방문하여
그거,
비 오면 막 올라오고, 비 안 오면 물이 쫄쫄 나오고.
어, 많은 분들이 이 우물을 애용하고 있는데, 에, 특별히
이제 진짜 가물어가 깰깰 나오는 그거는 좀 낫고.
예,
에, 자주 방문하는 저로서는 에, 가끔씩 이 주마다 한 번씩 수질검사를
그리, 확실히 물 좋은 데가 끓으면 맛이 맛있고, 수돗물은, 아이고, 솔직한 말로
예,
위해서 어,
끝나니까네.
음.
덕후부리한 맛이 있고.
이 음용수를 체크하고 있는 에, 검사기관의 에, 에,
근데 오만 다 해봤어요. 그래도 물 뜨거워가 삼탕
여기 황금 이동도 가창물을 먹나요?
담당자를 만나게 됩니다. 어, 여러 가지 상황을 물어보고
가창땡물?
아이,
지금은 다 총각인데,
어, 또 수질
지금은, 여기,
이제 시월 달에,
검사표를 확인해 본 결과
전부 이리 다 들어왔어요. 저쪽으로.
음.
시월 달에 이제 수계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음용수로서 적합함을
막상 때문에.
아, 다시 제가 여기 저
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황금초등학교 밑에 고 살거든요.
황금초 밑에요?
예.
황금초등학교 우리
황금초가
물의
힘들면에
희망로 건너에, 희망로 건너에 황금초등학교 있는데.
맛이라든지 또는 이제 검사 결과에 따라서 어,
황금초등학교인데 이런 뭐 소아시스도 있고 장보고도 있고 이 부근에 큰 건물
예, 예, 예,
황금동 일부는
황금초등학교.
음용수로서의 적합함을
시월 육일인가 그렇고요.
예. 예.
확인하고 고지하지만
구삼동이랑 구삼, 구삼동이랑 중동이랑 삼동 이쪽은 내일 이제 수계를 변경하고 가창으로.
많은 시민들이
아, 가창.
이용하는 공원 내에 음용수로 지하수를
이게 시월 달에 이제 한 번에는 못하니까 점차적으로 시월 안에는 이제 다, 다 바꾸고.
그럼 그것도 수시로 이렇게 바꾸는가 보네요.
검사하고 안심하고 깨끗하게
물을 공급하는 걸?
왜냐면은 너무 가물어가지고 물이 없으니까 가창댐이랑
이 우물을 애용할 수
아,
운문댐이 아예 다 말라가지고 물이
있도록 하는 것은
그렇지.
없으니까
물이.
시민들을 위한 대단한
어쩔 수 없지 그것도.
음,
근데 물이 저짝물이 좀 들어가 있긴 해.
그 건강을 위해서
내가 일부러 이래 그거 그 욕실에
예,
대구시로서 그리고 수성구에서
그 그거 안 하고 바로 이제 그거
예,
관심을 갖고
이거를 바로 이제 빼놓은 게 있거든.
예,
그거를 빼가 색깔을 딱 보니까
이 모든 내용들을
예,
중동에는 이제 있을 때는 그 저 물 자체가 이제 이 문댐 올라오고 할 때는 이거 저 물 정수기 있잖아요.
시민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수성구 내에서 특히
예, 예.
필터를 갈아도 안 갈아도 될 정도로 깨끗하고
에, 그 가창 쪽에 있는 대림약수를
어,
이어 있긴 해.
많이 애용하였는데,
우리 확실히 물이
어,
에, 거리가
나빠.
예.
아, 아, 조금 먼 관계로 어, 이 관내에 있는 지하수를 예,
그게 이제 왜냐면 가창 거하고 저 뭐 낙동강하고 이 청도 운문사하고 다 털어놔 볼거든. 그 저쪽
그래,
애용하시는 분들이 예, 많으신 것 같습니다.
물이 마르면 이리 밀려오고 이쪽 물이 마르면 저리 좀 밀고
음,
지금은 각 가정마다
나가고 이래.
그러면은 요 황금 이동은 우물댐물 아니면은 가,
정수기를 설치를 하고 어,
원래 운문
가창물
정수기를 애용하고 있지만
때문인데
두 가지 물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에, 지하수를 직접
그렇지. 이제 이건 다, 다 흘러놔 보니까
음,
음, 이제 에, 받아다 드시는 분들이
이제 낙동강 뭐 낙동강하고 이 물하고 다 섞여요.
음,
에, 그래도 어, 자주 어, 오시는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이제 저거 하는 사람들도 이제 관 이거 저거 하는 사람들 우리도 몰라요.
그래서 빠짐없이 수질 검사를 하고 에, 그리고 공지를 해서 안심하고
그 전부 다 풀어놔보면 이제 이건 뭐 낙동강 물이다 뭐 어디 운문댐 물이다 이거를 이야기를 못 하는 게 <laughs> 이제
아,
드실 수 있도록 하고 있는 이 조치들이
물이 막 서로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아, 다 연결은 다 돼 있구나.
이 연기를 다 이제 풀어버렸어요.
상당히 유익하고 보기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요리 만촌동하고 저리 이런 식으로 해가 운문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은 에,
예,
지금은 풀어놔버렸기 때문에 운문댐 밀리
저희 관내에 있는 황금이동 수목공원의
우물, 우,
나갈 수도 있고,
지하수를 에,
우물댐 먹을 수도 있고, 가창댐 물 먹을 수도
예, 그
소개했습니다.
있고, 낙동강 물도
저자 낙동강 물이 밀리 들어올
에,
먹을 수도
수도 있고 이런
여러분 에,
있고, 다, 어, 고- 고정돼
식으로 이제 그 이제
주변에 계시는 분들,
있질 않구나.
이제
어, 지나가시는
음, 예,
운문산 물하고 너무 가물면 있기는 이제 가물하고 물이 떨어졌잖아요.
분들, 관심 있는 분들 에, 한번 오셔서
예,
그럼 낙동강 물이
어,
아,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맛도 보시고
아,
안 틀어놓으면 이걸 이래 안 할비기네.
어, 이런 에,
여자는 물이 없는 게라.
음, 예.
지하수를 어, 설치하고 에, 또 많은 분들이 애용하고 있는 에, 현장에서 어, 또 잘 관리 감독하고 에, 지켜가는
그 보통 여, 수- 황금 이동 쪽에 있는 분들은 가창댐 물을 먹는다고 하거든. 근데 그게 고정된 건 아닌가 봐.
어, 아니요,
에,
예, 그만큼 안 내려와요.
황금동은
때에
시민들을 위한
위에
따라서 이렇게 바뀌는 거야.
에, 이
파동하고
거의 황금동 운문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에, 수질검사
파동하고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아, 그리고
파동하고
낙동강.
동네 우물 지하수를
두산동인들 요렇게밖에 안 내려와요.
가창댐 물 양이 얼마 없으니까.
에, 잘 관리하고
예.
또 가창댐은 가창이랑 파동으로 삼동
있는 에, 이 모습들이 에, 모든 주변의 시민들께서 어, 자유롭게 에, 이용하시고 또 물가에 오셔서 어,
음, 아, 그쪽에도 많이 가고. 황금이동은 우물 때문에 많이 먹고. 아,
여자요 원래 가창댐
정자에서 또, 어, 또 좋은 대화도 나눌
아, 예,
반대편에 여자 산에 올라가면은
수 있는 에, 공원이기
예, 예.
그 저 용도 용, 용, 그
때문에 에, 많은 분들이 운동도 어, 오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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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용두교 건너기 전에 올라가면 정수장이 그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유익한 장소가
예, 예.
그 안에
아닌가
예, 예, 예,
들어가 봤거든.
싶어서
봤어요.
봤어요.
예, 예.
에, 오늘은 이렇게 에, 소개를 합니다.
그 정수장이 이제 그 안에 그 있거든. 그 이제
예,
어, 옛날 에, 육십 년대
보면 지금은 이제 예를 들어서 진짜 막 두류 뭐 정수장 이런
예.
에, 뭐 칠십 년대까지 동네 우물을
거 하고 게임 다 이거는 아주 옛날에 만드는 기고.
아,
어, 이제 지하수로 파놓고
이제 크기는 지금 만든 거는 저장 고산 정수장하고 이런 거는 크다
그래.
가정마다 아, 길어먹던 에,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아닙니까? 크게 해놨는데 이게 이제 물이 이제 막
예, 여기 저 붙이는 건 언제 붙이시나요?
그러다가 아, 이제 에, 수도사업을
요거 수질검사 나오는 거.
아, 지금 붙여놓고 갈 거예요.
통해서
저 이 주 전에 했던 거
아, 지금요? 아,
에,
붙여놓고.
아, 지금 오실 거예요?
네, 지금 다시
예, 예.
정수된 물들을
차에다, 차에서 요거
예, 예.
공급해서 가정마다 에, 수도를 설치하고 자유롭게 에, 수고 없이 드실 수 있는 에, 그런 에, 시절이 온 것이지요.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에, 이렇게 대도시의 에, 한가운데에 에, 지하수를 파서 어, 물의 에, 용도의 에, 그, 어, 수질을 검사해서 어, 이렇게 에, 공지를 하고 안심하게 드실 수 있도록 에, 한 것은 에, 상당히 보기 좋은 에, 유익한 에, 행정이라고 보겠습니다.
얘는 말씀을 못 하더라고요.
에, 산이 높고 골이 깊으면 물도 어, 깨끗하겠지요.
차 밑에 고는 고양이 밥을 갖다가 비둘기한테 주라 하는 거라.
에, 그리고 어, 시골에 에, 명산의 주변에서 어, 어, 지하수나 아, 내지는 우물을 어, 일곱수 우물을 길어 모으시는 분들은 예, 건강에도 참 유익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비둘기, 비둘기 말고 비둘기 그, 저, 훔쳐 보내, 저, 주면 됩니까? 이제 비둘기 일부러 안 주려고 내가 차 밑에 있는 거 일부러 안 주고 있는데, 그, 이제 차 밑에 있는데 저 비둘기 주라 했더니 대가리 그렇게 안 주더라.
아, 그러나 아, 도시의 삶은 예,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예, 물을 예, 생수를 구입해서 드시는 분들, 또는 이제 지하수의 수질 검사를 하고 어, 받아 드시는 분들, 예, 정수기를 이용해서 수돗물을 어, 애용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예, 공동 우물이지요.
그렇게 안 돌아가. 아니야, 내가 나이 뭐 열몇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아니, 밥을, 고양이 밥을 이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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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둘기 줄 필요 없는데 비둘기 줘가 이거 있어 참이하고 대신 놀아가지고 더러워서 안 줍니다.
동네, 동네 우물이 예, 이 지하수 수질 검사된 이 물을 많이 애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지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런 동네 우물이 예, 있어서 어, 시민들이 애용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은 예, 소개해 봅니다.
내가 있어도 안 줍니다. 그래도 말이 뭐? 크거든, 원래.
아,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예, 예, 수질이 좋지 않고 물이 부족했던 대구가 오십 년 전만 해도 우물물을 어, 길어 먹었던 에, 그런 시절이었는데, 지금은 에, 이렇게 에, 지하수를 관정해서 모두가 함께 애용할 수 있도록 에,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난번 검사하신 결과죠?
대구 시내 전체 대구시 광역시에 열한 개소, 수성구에는 두 개소, 그 중에 만촌 일동에 에, 한 곳이 있고, 어, 황금 이동에 수목공원 어린이공원, 네, 한 곳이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이곳을 오늘은 에, 소개를 에, 했습니다. 어, 아침이 되면 주변에 많은 분들이 에, 운동을 나오시고 에, 공원에 한 바퀴씩 이렇게 여러 바퀴씩 돌면서 운동을 하시고, 또 중간에는 우물이 있어서 물도 드시고 떠가시, 떠가기도 하시고, 어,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 역시도 예, 가끔 애용하고 어, 있습니다. 어, 아무튼 예, 잘 지키고 관리를 해서 오랫도록 예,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 예, 유용하게 사용되는 예, 우리 동네 우물 예, 지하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틈틈이 관내에 있는 여러 가지 홍보할 내용들이 있다면 소개하고 예, 알려서 어, 함께 공유하고 어, 나눔이 되었으면 합니다. 에, 제가 유튜버를 하면서 특별히 에, 컨텐츠가 한국 자생출란이지만 에, 생활에 에, 유익한 내용들을 영상에 담아서 에, 올리고 있습니다. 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에, 늘 관심을 가져주시고 에, 구독과 좋아요를 함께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되고 응원이 됩니다. 어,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수목 어린이 공원을 소개하면서 어, 수성구에 두 곳이 있는 중에 특별히 한 곳, 저희 집에서 가까운 이 수목공원 내에 있는 동네 우물 지하수를 소개해 드렸고요. 안심하고 깨끗하고 맛있는 물을 드시도록 소개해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주변에도 어, 유익한 정보, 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정보, 어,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다면 에, 영상을 올려주시고요. 어, 함께 에, 소식을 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도 어, 건강한 하루 에, 보내신 여러분 편히 쉬시고 좋은 아침을 맞으셔서 또 하루하루의 삶의 여정이 기쁘고 보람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삶은 음, 재미가 있어야 되고 행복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건강을 잘 지키시고 에, 관계하시는 모든 일가 친척 이웃분들과 동료분들과 함께 즐겁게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에, 조금씩 양보하고 어, 배려하면 에, 서로가 즐겁습니다.
여러분 우물을 나눠 먹듯이 예, 여러분들도 마음을 나누시고 또 사랑으로 함께 하셔서 힘들고 어려울 때 끌어주고 밀어주는 예, 아름다운 예, 대구광역시 시민, 또 여러분들 예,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되어주시기 바라면서 예, 오늘 또 두서없는 설명으로 예, 잠시 공원 내에 예, 지하수를 소개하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안녕히 계십시오. 예, 다음에 좋은 영상 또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